네, 천안TV 초대석 오늘 이번 시간에는 부동산학 박사이시면서 현재는 단국대 정책경영대학원 교수이신 이영행 교수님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앞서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교수님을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부동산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데, 저는 부동산이 젊었을 때부터 계속 연구를 시작해서 사실 이제 실무적인 부분을 통해서 현실적으로 조금 재테크도 했고, 그 와중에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서 학문적으로도 석사, 박사 부동산을 취득하게 됐습니다.
예.
이제 그리고 지금 현재 저는 사실 이제 시와 도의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천안시에서는 지금 현재 규제개혁 공동위원장을 우리 부시장님과 동일하게 맡고 있고, 그리고 또 적극행정, 그 다음에 생활법률, 특히 이제 부동산 임대차, 요즘 역전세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정책적인 자문, 충남도에서는 또 규제위원회와 도시계획위원회를 맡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계신데요. 우리 또 천안은 수도권을 제외하더라도 전국적으로 부동산 관련 이슈가 많은 지역인데요. 특히 이제 지난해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면서 좀 숨통이 좀 트이나 했는데 오히려 미분양도 늘어나고 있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 미분양은 지금 현재 전국적인 현상인 거죠. 이제 우리 천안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제 지금 서울의 이제 강남 지역과 수도권 일부 지역은 터닝이 돼서 지금 일부 상승은 하고 있는데, 전체적인 그 지표를 보게 되면 아직까지는 우리 부동산 시장은 보합이면서 약간 하락 국면에 있습니다.
예, 예.
다만 언론에는 지금 이제 터닝된 부분에 대해서 강조하는 포인트 때문에 그렇게 나타나고 있지만, 현실적인 부분은 미분양도 현재 증가를 하고 있고, 데이터 수치로는 가격은 약 보합 혹은 하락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전국적인 현상이군요.
예, 맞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우리가 이제 부동산 얘기를 하고 있는데 흔히 부동산 투자라고 하면 어쨌든 재테크의 일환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 근데 이제 잘 모르는 분들이 그냥 무작정 이제 달려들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부동산을 기반으로 한 재테크에 입문하고자 하는 이제 초보분들을 위해서 좀 슬기롭게 시작하는 어떤 방법 같은 것들이 있을까요?
우리 한국에서 가장 사실 이제 메리트 있는 투자라 하면 사실 이제 전국적으로 사실 뭐 전문직에 계신 분들도 의사든 어느 분이든 나중에는 부동산 취득을 희망을 하게 됩니다.
예. 네.
결국은 이제 자산관리에서는 한국 사회에서는 아직까지 부동산이 최고의 자산을 증식하고 재테크하고 관리하는 수단으로 활용되고 있는데, 그건 뭐 여러 가지 그 데이터에 보면은 한국인들이 이제 70% 정도가 이제 부동산의 모든 자산 관리에 올인하고 있는 데이터를 보게 되면 그게 입증이 되는 거죠, 이제.
예.
근데 이 시장에 진입하는 방법은 사실 그 우리 고가이면서 또 리스크도 큰 부분이 존재하죠. 왜 그러냐면 우리 고가 부동산을 투자할 때는 그 재원 조달이 필요한데 자금의 순환 문제가 됩니다.
예.
자금이라 하면 이제 지금까지는 사실 지렛대 효과를 통해서 재원 조달을 많이 했는데, 쉽게 얘기해서 전세를 놓고 갭 투자 형태로 많이 했는데 요즘은 사실적으로 조금 어려워졌어요.
예.
이제 그 이유는 뭐 DSR이라든가 LTV, DTI를 통해서 정부의 규제가 심해지면서 조금 어려워진 건 사실이나 지금 현재도 그 틈새 시장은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DSR 면에서 1억 이하의 아파트라든가 이런 부분은 지금 현재 투자적 관점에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은 있는데, 중요한 건 한 번 투자를 잘못하면 이제 함정이 큰 거죠.
예. 네.
왜냐하면 한 번 투자를 잘못하면 사실 영원히 빠져나올 수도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이 지역에 살고 싶지도 않은데 살아야 되는 이유가 존재하는 거고, 그리고 또 돈 회수가 안 되면서 좀 경제적인 리스크까지 안게 되는 이런 부분이 이제 크게 함정으로 작용하죠, 이제.
예.
그래서 지금 우리 부동산 그 재테크 수단으로는 유용하지만 또 큰 함정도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역시 쉽지 않군요. <laughs> 네, 역시 공부가 필요한 분야가 많네요.
예, 쉽지는 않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이게 쉽게 팁으로 들을 수 있을 거라기보다는 아무래도 끊임없는 관심과 공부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또 천안은 동남권의 원도심 재개발이나 서북부권의 산단과 신도시 건설 등이 예정돼 있어서 타 지역의 주민들도 사람들도 주목할 만한 도시라고 할 수 있는데 향후 우리 지역의 부동산 전망은 어떨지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부동산을 전망한다는 건 미래죠.
네.
미래를 예측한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는 않습니다.
미래.
물론 이제 예측은 데이터를 통해서 예측은 가능하지만 모든 변수가 이제 해외 변수, 국내 변수, 또 여러 가지 이제 금융적인 부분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가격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예측은 쉽지 않지만, 그러나 어떻든 지금까지 경험이나 나름대로의 분석력을 통해서 이제 예측을 해보면 우리 천안 같은 경우는 사실 주택보급률이 이미 100%를 넘어섰어요.
예.
그리고 일부 지역은 우리가 이제 고가의 부동산 10억 이상 가는 것도 많이 있지만 거의 대부분 지역에 32평이 제일 선호하는 국민들의 평형인데 이 가격이 1억에서 3억 내외라는 거죠.
예.
이제 그걸 보게 되면 실제는 이제 그 지역별 편차가 아주 큽니다. 이제 그 큰 이유는 주거 만족 때문에 그래요. 좋은 데는 더 좋아지고 안 좋은 데는 선택을 못 받기 때문에 더욱더 열악해지는 현상을 보이는 거죠. 그래서 우리 천안의 그 부동산 시장을 전망한다면 논리는 간단합니다. 이제 원하는 사람이 많은 지역은 가격이 올라가요.
네.
수요가 많기 때문에.
네, 그렇죠. 그죠.
예, 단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불행히도 선택을 못 받고 노후화되고 외곽 지역은 가격이 상당히 올라가기가 힘든 여건을 갖추고 있는 거죠.
예. 예.
이제 그 이유는 천안이 이제 2022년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인구가 사실 아주 미미하게 감소했어요.
예.
실제는. 현실적으로는 다 증가하고 있는 줄 알고 있는데 실제는 이제 감소하는 현상을 보인 거죠.
어.
이제 뭐 2022년도에 천안시 통계에 의하면 약 한 27명 정도가 감소했다고 그래요.
<laughs> 예.
미미하지만 시그널은 아주 안 좋은 겁니다.
네.
이제 감소한다는 것은. 그래서 감소를 했고 지금 현재도 사실은 이제 증가율이 거의 없다시피 하죠. 이제 둔화되어 있는 현상입니다. 결국 인구는 뭐 정체돼 있고, 그리고 또 아파트는 분양이 되고 있고, 그리고 개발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그러면 사실 이제 도시화 면적은 증가하는데 인구는 정체되어 있는 현상입니다. 따라서 여기에 이제 미분양도 지속성 있게 발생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원하는 지역은 계속 원하게 되고, 아닌 지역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궁극적으로 선택을 못 받고 이런 현상이 지역별로 크게 작용할 거다 이렇게 느껴집니다.
예. 예. 조심스럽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예.
균형적인 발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교수님께서는 얼마 전에 천안시 개발위원회가 주관한 GTX-C 관련 시민결의 대회 및 토론회 자리에서 천안의 GTX-C가 왜 연장돼야 하는지에 대해서 역설하셨는데요.
예, 예.
현재도 한창 시민사회단체와 더불어 GTX-C가 천안까지 연장되기 위한 움직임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왜 천안까지 와야 하고 오게 된다면 어떤 기대 효과가 있을까요?
좀 전에 얘기했듯이 이제 우리 천안은 전국적으로 이제 사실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우리 지형적으로 보게 되면 천안이 지형적으로 그 산업 단지가 많고, 두 번째는 교통이 발전돼 있고, 그리고 수도권을 제외한 나머지의 최초 시발 지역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충청권은 중부권이라 그러고 중앙을 얘기하죠. 이제 우리 인체로 얘기하면 이제 허리가 중요하듯이 우리 한국의 미래에도 이 허리 부분이 아주 중요한데, 불행히도 지금 현재 우리 한국의 중앙에 위치한 우리 천안은 지금 약간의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이제 인구 감소 둔화, 그리고 또 산업단지나 이런 부분이 사실 현실적으로 조금 어려움에 직면돼 있어요.
예.
그래서 구도심은 더욱 구도심화 될 수밖에 없고, 노후와 그리고 외국인들이 다수 거주하면서 오는 치안적인 공백, 안전성이죠. 이제 이런 부분을 극복하는 방법은 사실은 그 수도권화 시키는 겁니다. 천안을. 수도권화 시키는 방법 중에 제일 좋은 건 전철이라든가 아니면 GTX 아니면 KTX, SRT 이런 걸 통해서 그룹핑화 시키는 거죠. 이제 그래서 서울 문화권으로 만드는 거예요. 수도권 문화권으로. 이렇게 했을 때 우리 구도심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 천안에 사실은 우리가 있는 GTX-C 노선의 당위성은 수도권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메인 포인트가 우리 교통망으로 구축이 되면 천안은 좀 더 쉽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예.
이런 측면에서 이제 당위성이 있고, 또 여기 천안 역세권 일대가 국가의 시범 지역으로서 이제 사실 도시재생 어울림센터가 지어져 있고, 지금 진행 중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전국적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걸 롤모델을 만들어서 우리 국가의 시범 지역으로서 잘 만들어 놓으면 아마 타 지역도 시너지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예. 네, 저희 천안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허리 역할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끝으로 저희 마지막으로 천안TV 시청자 여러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이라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고가임에도 불구하고, 또 잘못 들어가면 상당히 곤욕을 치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이제 너무나 쉽게 접근한다는 거죠. 주위 분들의 권유를 듣고 뭐 청약을 한다든가 아니면 쉽게 매매계약서를 쓰는 경우도 자주 종종 보게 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한국 사회가 인간적인 중심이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사람 관계에 의해서 계약서를 쓰는 거죠. 이제 본인의 미래나 사실적인 분석을 통해서 이게 나한테 가치가 있는지 분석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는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모든 부분의 전문성은 기본으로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서를 쓰는 순간까지 더 꼼꼼히 보고, 그리고 전문가의 당연히 조언도 듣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쉽게 결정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의 자본력을 충분히 고려를 해서 살 수 있는 능력이 될 때, 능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과도하게 매수하는 경우는 오히려 더 미래 가치에 대한 본인의 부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기 때문에 크게 좀 고민하면서 접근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에 아주 중요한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laughs> 예.
네, 이영행 교수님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옳지. 또, 다이, 아. 얼굴 로션 발라주세요. 꾹꾹 눌러봐.